한밤중 모든 것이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을 때 야곱은 홀로 남아 하나님과 씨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밤 얍복강을 건넌 그는 사람의 형상으로 나타난 하나님과 겨루며 긴 싸움을 이어갔습니다. 야곱의 인생은 오랜 시간 속임수와 도망으로 점철된 여정이었습니다. 형 에서를 속이고 라반에게서 도망치던 그였지만 결국 마주한 건 도망칠 수 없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 싸움은 단순한 격투가 아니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매달리며 외칩니다. 저를 축복해 주십시오. 당신이 누구든 저를 놓지 않겠습니다. 그 순간 하나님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시고 야곱은 평생 그 상처로 절게 됩니다. 그러나 동시에 그는 새로운 이름을 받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과 싸워 이긴 자. 이 이름은 단지 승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는 하나님 앞에서 무릎 꿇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그곳의 이름을 브니엘이라 부릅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면하고도 살아남았다. 두려움으로 떨던 야곱은 하나님을 만나고 비로소 진짜 평안을 얻습니다. 우리도 인생의 밤을 지나며 하나님과 씨름할 수 있습니다. 상처가 따르더라도 그 만남은 우리를 진짜 변화시킵니다. 야곱에서 이스라엘로의 변화처럼 하나님의 손길은 늘 우리를 새롭게 만드십니다. 때로는 넘어지고 아플지라도 그 밤이야말로 축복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